문전으로 올릴 필요가 있으면 올립니다.
그렇죠.
안정환 헤딩!
골! 골! 한국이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 한국이 이겼습니다.
가요.
한국이
자, 이
좀 더 강하게 경합을 해줘야 되거든요. 지금 왼발로 그렇죠. 강하게.
아,
잘 막네. 아, 잘 막네.
지금 당황하셨어 지금.
아, 진짜?
당황하셨어.
아, 아, 나, 아,
아, 저 악마입니다, 악마입니다.
어, 어 국가대표 골을 맞았어.
안, 아, 안 움직일 줄 알았는데.
네, 하겠습니다.
진짜 막네. 자, 진짜 차야 이제.
네.
아우, 자, 자.
아,
아이, 고맙습니다.
아, 네네.
네, 고맙습니다. 아, 예.
정말요.
고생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잘 막았네. 어, 진짜.
파이팅입니다.
네.
진짜 팬이에요. 사랑합니다, 형님.
라디오스타 잡았어요.
정리하자.
빨리 가자.
막 떨렸어.